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 매거진의 박원정입니다. 참혹한 인권 유린이 이루어지고 있는 북한. 오늘은 그곳을 탈출한 한 남자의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해드립니다. 죽음의 수용소로 불리는 14호 수용소에서 태어나 23살에 남한으로 들어오기까지 삶과 죽음을 넘나드는 기로를 담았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깊게 드리운 북한의 참혹한 인권 유린 실태를 밝힙니다. Shin Dong-hyuk 씨를 만나보시죠.
가장 간단한 표현은 그냥 지옥 이렇게 표현이 하고 싶죠. 가장 간단한 표현이에요. 사실 그 수용소 안의 생활을 사실 표현하기는 힘들어요. 그냥 고통스럽다. 뭐 단지 이렇게 쉽게 표현할 수 있는 단어는 그냥 고통스럽다라는 단어인데, 그게 그냥 뭐 고통스러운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머리가 아파서 고통스러운 사람도 있고, 뭐 살에 상처 나서 고통스러운 사람도 있고, 배고파서 고통스러운 사람도 있고, 그런 게 모든 게 다 집약돼 가지고 이제 고통스러운 게 정치범 수용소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 뭐 일 못한다고 이제 밥을 안 줘가지고 굶어 죽는 사람도 있고, 뭐 초벌로 이제 때리다가 이제 그 매 맞아서 죽는 사람도 있고, 뭐 사고로 죽는 사람도 있고, 뭐 공개총으로 죽는 사람도 있고, 그냥 우리들이 입에서 그냥 죽음이라는 그런 단어는 두 글자는 항상 일상적인 그런 단어죠. 우리한테는 너무나도 평범한 단어들이고, 뭐 사실 예, 그렇게 자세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도 없어요.
이른바 14호 수용소, 정치범 수용소라고 알고 있는데 Shin Dong-hyuk 씨께서는 정치범으로 들어오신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태어나셨다고요.
예, 뭐 예, 원래 아버님이나 어머님이 이제 1960년이나 65년, 정확히 연도는 모르지만 그때 잡혀 들어갔다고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82년도에 태어났으니까 그 안에서 이제 도망칠 때까지 쭉 살았던 거죠.
네, 그 부모님께서 10대에 그 수용소에 들어가셨다고 들었는데.
사실 엄마나 아버지의 그 정확한 나이는 사실 몰라요. 그게 대충 대략 뭐 그 정도쯤에 들어가지 않았겠나 싶죠.
아니, 10대에 그러면 어떤 제목으로 그런 수용소에 들어가게 되나요?
아, 글쎄요, 저도 그거를 한번 알고 싶어요. 그래서 직접 그 북한 정권에 이제 질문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거든요. 예, 뭐 왜 이렇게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소녀들이 이렇게 어떠한 죄 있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수용소에 잡혀 들어가는지 나도 참 궁금하고, 뭐 내 생각에는 거의 한 실제 정치범 수용소 죄수들 중에 한 80, 90%는 진짜 이 아무 관계 없는 사람들이 다 잡혀 들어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그렇게 믿고 있거든요.
네네.
예.
그럼 뭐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들어갔다거나.
그렇죠. 뭐 다, 예.
그러면은 어떤 이유로 수용소에 들어오셨는지 부모님이 모르신다고 하셨는데 그 안에서는 가족들 간에 어떤 그런 대화를 할 수 있거나 하는 그런 기회가 없나요?
뭐 물론 있죠. 그렇지만 그게 이제 그 수용소 안에서 이제 필요한 여러 가지 뭐 일하고 관계됐다든지 그런 대화는 우리가 이제 자주 쓰기 때문에 평범하게 하지만 이런 그 외에 다른 뭐 다 이런 다른 대화들인 경우에는 그런 대화를 할 수 있는 환경도 안 되고 그런 물론 그렇죠.
제재를 받습니까?
그게 제일 무서운 것도 있고 또 그런 얘기 자체도 또 하고 싶지도 않죠. 뭐 서로가 뭐 누가 생각하려고 하지도 않고 또 알려고 하지도 않고 모르는 사람들인 경우에는 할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어요.
Blaine Harden 전 워싱턴 포스트 기자가 신 씨의 이야기를 담아 출간한 14호 수용소 탈출은 24개 언어로 번역되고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됐습니다. 저자 하든은 신 씨의 삶의 스토리가 북한 정치 수용소의 참혹한 실태를 밝힌다고 말합니다.
There is still, after 50 years, a working system of labor/concentration camps inside North Korea. The North Korean government denies that it exists, but the evidence of its existence is now overwhelming. Satellite images of the camp, 60 individuals from the camps have come out and told their story in depth. There's now no question. He was a young boy, an innocent young boy who was raised by guards to snitch on his own family. He was sort of created by this system. And once you get to know his life, the way he thought, the way he was forced to behave, you can never forget that these camps are there.
2013년 11월 시카고 근교에 자리한 일리노이 유태인 대학살 기념관에서 북한 인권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다양한 북한 전문가들이 나와 정치범 수용소와 북한 인권을 테마로 주제 발표를 했습니다.
So in operating the Gulag system, the DPRK is committing crimes against humanity. And just very briefly, we're talking about the crimes of imprisonment, persecution based on political and religious grounds, enslavement, extermination, and torture. All of these elements are present, and therefore this would constitute crimes against humanity.
But this is the area we're looking at, and I'm going to go into some detail here. 20 guard posts. It encompasses 14.6 square kilometers. We're not talking a typical penitentiary you see here in the United States, or even a work release program we see in the United States.
한국의 국가인권위원을 지낸 김태훈 변호사는 정치범 수용소의 심각한 인권 유린 상태를 이처럼 요약합니다.
전혀 자유라는 것은 없고, 그러니까 현대판 노예의 세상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침 일어나서부터 저녁 잠잘 때까지 강제적으로 노동을 해야 되고, 또 노동하는 그 과정에 있어서도 전혀 그 신체의 안전이 보장이 되지 않습니다. 또 식량권이 전혀 확보가 안 되기 때문에 항상 그 굶어 죽을 그런 생명의 기아선상에서 지금 헤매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항상 그 생명과 신체 자유가 보장이 되질 않고, 안전이 보장이 되지 않고 그러한 세상에서 살고 있는, 그러니까 도대체 사람의 삶이라고 볼 수가 없는 그러한 생활을 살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북한 대학 강단에 있다 탈출한 현인의 교수는 정치범 수용소가 북한 체제에 어떻게 이용되고 있는지 설명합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이 희생됐다는 가슴 아픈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공감하게 된 것은 그 한나 아렌트 같은 그 아이. 그래 북한에서 지금 정치범 수용소는 주민 통제의 중요한 수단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그래 북한 체제가 어떻게 유지되는가 많은 사람들이 참 궁금해하고 또 북한 사람들은 왜 그런데 시위 한번 못하고 그렇게 당하기만 하는가 이렇게 저희한테 질문을 하고 하는데 사실 거기서 북한 주민들이 뭐 체제를 반대해서 싸우지 못하고 또 거기에서 두려움 가지고 그 정부에 복종하는 거는 두 가지 이유입니다. 하나는 주민들에 대한 철저한 세뇌고 다른 하나는 그런 공포 정치를 통해서 주민들을 통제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북한 주민들은 정치범 수용소가 있다는 걸 누구나 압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어떤 사건이 벌어지고 있는지는 누구도 모릅니다. 또 공포의 대상으로 되는 게 그게 나만이 아니라 나의 가족이 같이 가야 되는 것이라는 게 더없이 무서운 공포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 잘못함으로써 나 하나만 죽는 거는 또 그닥 두렵지 않은 거예요. 그렇지만 나 때문에 나의 아버지, 나의 어머니, 나의 부모, 그다음 나의 자식들, 나의 아내, 나의 남편이 다 거기 가서 그 참혹하게 한 생을 마쳐야 된다는 걸 생각하면 생각만 해도 가슴에 소름이 끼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연좌제가 결부돼 있기 때문에 정치범 수용소는 도한 공포의 대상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주민들이 국가를 향해서 단 한마디도 어떤 말을 하기가 두려운 겁니다.
현재 북한 내 5개 정치범 수용소에 12만 명의 사람이 구금돼 있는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리고 수감자의 90%가 혐의와 무관한 사람들이라고 Shin Dong-hyuk 씨는 증언합니다. 정치 수용소의 생활에 대해서 Shin Dong-hyuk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럼 아까 일을 못하면은 뭐 처벌받는다고 했는데 어떤 일을 시킵니까?
네. 뭐 농장 일도 있고, 뭐 광산 일도 있고, 공장 일도 있고, 일할 건 너무나도 많거든요. 이제 광범위한 지역을 그 수용소로 만들었기 때문에 일할 건 너무나도 많죠.
음.
그 안에서 뭐 어릴 때는 이제 일하는 법 가르쳐주고, 뭐 글 쓰는 법하고 셈 세는 법 좀 가르쳐주고, 그 외에 이제 대부분 다 일하는 법을 가르쳐주거든요.
학교도 있습니까?
물론이죠. 그 애들이 태어나고 정치범 수용소 죄수들 사이에서 이제 애들 뭐 많은 케이스는 아니지만 그냥 예, 그래도 애들이 이렇게 태어나고 있으면 걔네들한테 이제 뭐 글 쓰는 법도 가르쳐주고 셈 세는 법도 가르쳐주지만 대부분 이제 수용소 안에서 필요한 일들을 다 가르쳐주고 있거든요. 뭐 어릴 때부터 뭐 농장에 가서 하는 거 이렇게 시킨다든지, 뭐 산에 가서 이제 일하는 거 시킨다든지 하는 일들을 많이 시키죠.
음. 음식은 어떤 음식을 먹나요?
음식은 그 옥수수로 된 뭐 옥수수 삶아서 줄 때도 있고, 아니면 그걸 죽을 만들어서 줄 때도 있고, 아니면 쪄서 줄 때도 있고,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해서 주죠. 그 외에 이 공식적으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음식은 사실 없어요. 수용소에 이제 법하고 규정에도 이렇게 딱 정해져 있거든요. 수용소에서 이제 우리가 먹는 음식 외에 아무런 음식이나 먹을 수 없다고, 혹시라도 그걸 먹거나 뭐 훔치거나 했을 경우에 이제 가차없이 총살한다는 그 법하고 규정이 딱 있기 때문에. 예.
그럼 거기 있는 음식들은 간수들만 <laughs> 먹습니까?
음식이라는 게 뭐 사실 음식이라는 표현은 여러 가지예요.
음.
그게 뭐 옥수수도 음식일 수는 있죠. 뭐 물론 360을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 먹는 저희들한테는 그게 좀 맛이 없는, 예, 뭐 쌀밥을 먹고 싶은 그런 어떻게 보면 꿈인데, 예, 물론 수용소 안에서도 뭐 농사도 쌀 농사도 짓고 뭐 돼지도 키우고 뭐 여러 가지 닭도 키우고 한데 그게 예, 수용소에서 만든 법하고 규정에 이제 먹 수 없게 딱 규정을 해놨기 때문에 사실 뭘 먹으려고 생각은 안 하죠. 대신 뭐 귀 있을 때 쥐를 잡아먹는다든지, 뭐 심하게 배고플 때는 막 그 이 봄철에 보면은 밭농 뚜지면 굼벵이라고 있어요. 그 벌레 나비 돼서 날아가기 전에 그 겨울잠 자던
네, 네. 굼벵이. 예.
그런 것도 이렇게 막 삼키기도 했었고, 서동 같은 서가 이제 그 옥수수를 먹고 이제 그 배설 소화만 시켜서 나오는 배설물에 박힌 옥수수도 뭐 뺏어 먹을 때도 있고, 뭐 물론 저도 뭐 그렇게 살았었지만요. 그런 것들이죠. 네.
아, 그 정도로 배가 고팠었다.
그렇죠. 우리 그 원래 이 수용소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그 죄수들이 이제 그 먹는 걸 가지고 이 통제를 하는 거거든요. 예.
그럼 그 안에서 먹을 수 있었던 가장 좋은 음식은 뭐였습니까?
글쎄요, 뭐 제가 굳이 표현하고 싶다고 하게 되면 쥐를 잡아서 거먹을 수도 있고, 운 좋으면은
고기를 먹을 수 있었기 때문에.
쥐를 이제 그 소금에 뿌려서 이렇게 구워서 먹으면 이제 맛있으니까.
네, 네.
뭐 그게 가장 이제 우리한테는 이제 그거 먹을 때 당시에는 가장 기분이 좋죠.
특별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예.
네, 네. 예, 아까 학교도 있고 교육도 받는다고 하셨는데 그럼 그곳에서도 출소라는 개념이 있습니까?
그런 얘기는 뭐 들어본 적은 없어요. 일단 그 수용소 안에 들어오면 우리가 나갈 수 없다. 여기서 우리는 어릴 때부터 그런 걸 이제 느끼고 살았었기 때문에 그런 것 자체를 뭐 들어본 적은 없죠.
그럼 교육을 받고 일을 하는 것도 그냥 그 안에서 살고 그 안에서 죽을 때까지 일하기 위해서 교육을 받는다.
네. 네, 네.
그러면은 평생 나갈 수 없다는 거를 사람들은 알고 있고, 그럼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고 있나요? 무엇을 위해서?
글쎄요. 무엇을 위해서 산다고 그러면 더 맞는 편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나서 죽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살고 있는 거죠.
그럼 그냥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살고 있다고.
우리는 그래요.
네네.
네, 오늘 당장 일을 해서 밥을 먹어야 되고, 밥을 받아서 먹어야 되고, 또 일을 못했다고 해서 매를 맞지 않아야 되고, 예.
소년 Shin Dong-hyuk은 밀고를 하면 수용소를 벗어나거나 더 좋은 일을 맡을 수 있다는 보위부의 가르침을 뼈에 새겼습니다. 그 쇠뇌의 결과는 탈출을 기도한 어머니와 형의 고발로 나타났습니다. 그는 간수 앞에서 고발의 대가로 배급을 늘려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살기 위해 가족을 고발한 비극은 공개 처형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머니는 수천 명이 모인 앞에서 교수형을 당했고 형은 총살됐습니다. 아버지와 동혁은 맨 앞에서 이를 지켜봐야 했습니다. 고발에 대한 보상은커녕 지하 감옥에 끌려가 8개월간 지독한 고문을 당한 동혁은 어머니가 불쌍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탈출을 시도해 아버지와 자신을 사지로 내몬 어머니와 형에게 화가 날 뿐이었습니다.
Shin Dong-hyuk 씨가 14살이 됐을 때 어머님과 형님의 이 수용소 탈출 계획을 엿들은 것이 결국 두 사람의 운명을 다르게 결정지었는데요.
뭐 글쎄요, 뭐 그냥 제가 그냥 뭐 나의 그런 책임을 회피하고 그냥 쉽게 표현하시는 방법은 그냥 그때 상황은 당연히 그래야 됐었다. 뭐 그냥 내가 그냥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이지만 뭐 사실 그때도 잘 몰라요. 그게 뭐 내가 물론 엿들어가지고 뭐 형하고 엄마하고 탈출하려고 했다는 얘기를 듣긴 했었지만은 지금 생각해 보면은 정말 그때 엄마하고 형이 그렇게 얘기했는지 아니면 내가 어떠한 앙갚음 때문에 그냥 가서 그렇게 뭐 허튼 밀고를 했는지 지금은 사실 지금 생각해 보면은 확실치 않은 거거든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제 나로 인해서 엄마하고 형이 이제 공개 처형 당해서 죽었다는 거죠. 뭐 그때 당시는 뭐 여러 가지 이런 감정적인 느낌들은 몰랐었지만 뭐 지금은 사실 좀 괴로워하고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네네. 그럼 그 안에 있을 때는 거기에 대한 어떤 죄책감 같은 것도 사실 어리기도 했지만 잘 못 느꼈고.
뭐 그렇게 살았어요.
네, 네.
예.
How would you describe Mr. Shin's state of mind as he was reporting his mother and brother to the authorities?
He grew up in a system where the only thing he knew were the rules that the guards taught him. The first rule of the camp is if you try to escape, you'll be shot. If you hear others talking about escape and fail to report it, you'll be shot. This was, for him, the only ethical system that he'd ever learned. And he memorized those rules word for word. So when he heard his mother and brother talking about escape, his reaction was almost automatic. He went out and told the guard that they were violating the rules.
이 수용소에서 Shin Dong-hyuk 씨께서 20대가 되겠죠? 40대의 박씨성을 가진 수감자를 만나면서 수용소 바깥 세상에 대한 이야기를 처음 들었다고 했습니다. 어땠습니까?
뭐 물론 수용소에서 20년 넘도록 살면서 이제 수용소 밖에도 어떠한 사람이 살 수 있는 어떠한 사회다 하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제 거기는 이제 나갈 수 없었으니까 몰랐고요. 근데 이제 그 저랑 같이 이제 잡혀 들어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일하시는 분이 난생 처음 이제 수용소 밖에서 뭐 나는 이렇게 먹고 살았다, 저렇게 먹고 살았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이제 가장 이제 그때게 호기심에 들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주의 깊게 그 사람이 하는 얘기들을 하나하나 들었던 거죠. 물론 다른 생각이 있다고 생각을 했지만은 뭐 그 내 눈에 보였던 그런 세계는 뭐 총을 차고 다니는 간수하고 죄수복 입고 다니는 죄수, 이게 전부였었기 때문에 다 그렇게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죠.
그럼 탈출하시게 된 그 이유와 계기는 무엇이었습니까?
뭐 상상을 할 수가 없지만. 예, 탈출은요, 그냥 그 사람이 했던 얘기가 밖에 철조망 넘어가면 더 이상 그 옥수수 음식을 안 먹어도 되고 고기를 먹을 수 있고 쌀밥을 먹을 수 있다 하는 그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냥 예, 그거 먹으려고 탈출한 거예요. 내일 총에 맞아서 죽길 바랬거든요, 나는. 그리고 오늘 밤, 오늘 저녁 단 한 끼만이라도 좀 배 터지게 실컷 먹고 내일 총에 맞아 죽는 게 그때 그 탈출하기 직전에 내 그런 목표였었어요.
그러니까 거기 살면서도 이 삶은 너무 괴롭다, 괴롭다 늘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살았던 거군요.
물론이죠. 예.
네네. 예, Shin Dong-hyuk 씨의 이야기가 담긴 책에 상세하게 나와 있기도 하지만요. 그 탈출 과정에서 두 사람이 운명을 달리했다고 들었습니다.
모르겠어요. 그분이 이제 돌아가셨는지. 일단은 나오면서 종이 철조망에 걸리셨기 때문에 뭐 물론 뭐 제 느낌으로는 전기에 붙어 죽었다고 생각을 하지만 뭐 만약 그 옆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이제 죄수들이 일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와서 이제 떼줬을 수도 있고 전기 붙은 거를, 아니면 뭐 예, 경비대나 간수들이 보고 어떻게 조치를 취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자리에서 죽었을 수도 있고 그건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예, 그 사람이 예, 살아있을 확률은 없다는 거죠. 그로 인해서.
그 탈출하는 과정에서 다치거나 어려움을 또 많이 겪으셨을 텐데요.
아, 저는 이제 그 철조망 넘으면서 그 전기 철조망에 걸려가지고 이제 두 다리가 찢어졌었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좀 피를 많이 흘렸고 또 그 상처들이 한동안 안 나가지고 고생을 좀 했었죠.
그럼 그 철조망을 빠져나오는 시간은 얼마나 됐습니까?
얼마 안 걸려요. 넘으려고 생각을 못해서 그렇게 살고 있는 거지, 정말 우리가 철조망 넘어서 정말 새로운 사회를 경험해보겠다 하는 그런 마음만 들면은 넘는 거는 뭐 순식간이죠. 그렇게 쉬운 거를 그냥.
감히 생각도 못하는 거죠.
그렇죠.
네네. 네, 그렇게 탈출을 하시고 이제 중국을 떠돌아다니면서 일을 하시고 노동일을 하셨다고 들었고 주중 한국 대사관을 통해서 한국으로 들어가셨지 않습니까?
네.
이제 탈출하신 지 8년 정도 됐다고 하셨나요?
예, 뭐 8년 거의 뭐 7년 좀 넘었습니다.
네, 네. 그래도 아직 그 14호 수용소에 대한 기억이 남아있고 괴롭힙니까?
물론 이제 뭐 지금 뭐 어쩌다 보니까 또 제가 이런 일에 또 이제 들어가게 이렇게 발을 들여가지고 이제는 뭐 어떻게 제가 빼고 싶어도 뺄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예, 뭐 그 누구를 위해서는 내가 아니라도 다른 사람이 해야 될 일인데 그래도 내가 힘 잘하는 것 하다가 뭐 마지막에 어떻게 되든 예, 근데 뭐 쉽지는 않아요.
2005년 북한을 탈출한 Shin Dong-hyuk 씨는 이제 인권운동가로 북한의 문제를 국제사회에 알리며 관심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인권 실태를 알리는 활동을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예, 어떤 활동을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뭐 유럽이나 미국 또 이제 북한 인권에 관심 있는 나라들을 찾아다니고 있고요. 또 그런 쪽에서 이제 많이 더 초청을 하고 있고, 뭐 기본적으로는 이제 제가 이 정치범 수용소에서 살다가 이제 태어나서 살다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또 거기에 제가 더 집중을 해가지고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이제 어필을 하고 있죠. 또 뭐 정치인들 만나거나 뭐 대통령님들 만나거나 뭐 여러 정부 관계자들 만날 때 이제 북한 인권 하게 되면은 이제 저 입장에서는 정치범 수용소 문제를 가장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 중점을 두고 있어요.
본인의 참담한 경험들이 외려 14호 수용소와 같은 정치범 수용소를 포함한 북한의 인권에 대한 활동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목표와 꿈을 갖고 계십니까?
아직까지 뭐 이렇게 거창한 목표 같은 건 물론 생각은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뭐 정하고 있지는 않지만 뭐 굳이 내 바람은 이제 당연히 정치범 수용소가 없어지고 그 안에서 살고 있는 정치범 죄수들 그 누구도 단 한 명도 그 안에서 죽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물론 지금도 내가 이렇게 말하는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죽고 있겠죠.
그렇겠죠. 네.
근데 정말 제 바람은 그거예요. 정말 정치범 수용소는 없어져야 되고 거기 있는 사람들 단 한 명도 빠짐없이 그 수용소 안에서 나와가지고 정말 최소한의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먹고 최소한의 뭐 마실 수 있는 물을 마시고 그래도 최소한의 추위를 가릴 수 있는 옷을 입고 살아야 되는 게 그들의 권리라고 생각을 하죠.
네. 미주에 사는 저희와 같은 한인 동포들이 북한 인권과 관련해서는 그럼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요?
네. 글쎄요, 뭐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뭐 어떤 분들은 또 환영하실 거고 어떤 분들은 또 싫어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 뭐 괜찮으신지 모르겠네요. <laughs> 뭐 사실 한국하고 달리 미국에 살고 계신 그 교포분들은 이제 북한에 자유롭게 드나들고 그렇게 여행 관광도 하시고 뭐 또 어떤 투자도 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제가 제 인권 활동하는 제 입장에서 저는 뭐 비즈니스맨도 아니고 무슨 어떠한 사업가도 아니고 오직 인권 활동하는 제 입장에서 봤을 때 정말 그 안에 무슨 여행사 만들어가지고 관광하고 그렇게 하는 그 교포분들이 그런 거 많이 좀 하시더라고요. 정말 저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런 게 그분들이 그렇게 다니면서 여행하고 그렇게 돈을 펑펑 쓰면서 그렇게 하는 돈이 다 김정은이한테 들어가서 그 뭐 로드먼을 초청을 해가지고 고급 와인을 마시고 고급 보트에서 이렇게 화롭게 즐기는 그 돈 밑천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물론 뭐 그래서 저는 제발 그런 거 좀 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그분들이 그런 시간에 가서 그렇게 생각 없이 하루 이틀 머물면서 돈 쓰는 그 시간에도 수십 명, 수백 명이 굶어 죽거나 총에 맞아 죽고 하고 있거든요. 그거 생각한다고 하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 그건 좀 너무 무모한 그런, 예, 좀 어처구니 없는 그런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죠.
네. 네, 네. 지금은 어떤 단체에 속해서 일을 하고 계시죠?
예, 인사이드 NK라고 하는 그런 그 미디어 그 NGO를 설립을 했습니다. 해가지고 예, 북한 사람들한테 직접적으로 그 미국이나 또 유럽이나 그 외부의 사회에서 사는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찍고 다큐멘터리를 찍어가지고 예, 북한 사람들한테 이제 보여주고 싶거든요. 자, 당신들도 충분히 이렇게 살 수 있는 권리가 있다. 예, 이렇게 살기 위해서는 당신들이 어떻게 해야 되겠냐 하는 걸 일깨워주고 싶어가지고 이제 미국에 이제 그런 NGO를 만들었습니다.
Shin Dong-hyuk 씨는 지금도 세계 곳곳을 방문하며 강연을 하고 유명한 사람들을 만나며 북한 인권 운동을 하고 있지만 고향에서 평화롭게 사는 것이, 소박하게 사는 것이 가슴속 깊은 바람입니다.
혹시 타임머신이 있어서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면 Shin Dong-hyuk 씨께서 어느 시절로 돌아가서 무엇을 하고 싶으십니까?
글쎄요, 정치범 수용소가 있는 곳으로는 다시 되돌아가고 싶지는 않죠.
네, 네.
굳이 돌아가고 싶다고 하게 되면은 북한에서 다시 평범한, 굳이 평범한 이렇게 뭐 국제사회 다니면서 뭐 유엔에서 또 뭐 각국 정부나 대통령들 만나면서 이렇게 북한 인권에 대해서 호소하는 Shin Dong-hyuk이 아니라 정말로 뭐 농부든 광부든
그냥 평범한 북한 주민으로 그냥 살겠다.
그냥 정말 평범한 북한 주민으로 이렇게 살고 싶은 마음이죠.
네. 네, 네.
내가 태어났던 14호 수용소가 아닌 내 고향에 가서 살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제가 그게 제일 그리웠거든요. 자연도 그립고 물도 그립고, 물론 같이 살 동안 제 동료들하고는 죄수로서의 그런 관계 때문에 말도 잘 못하고 그냥 싸우기는 많이 싸웠고, 서로서로 이렇게 정말 그 원치 않게 그런 나쁜 관계였었지만은, 10년 전에 만약 갈 수 있다고 하게 10년 후에 갈 수 있다고 하게 되면은 다시 가서 그들과 재미나게 정말 탕 뚜지고 뭐 아무튼 뭘 하든 이렇게 그렇게 살고 싶은 바람이죠. 고맙습니다.
올해 초 유엔 인권이사회에서 47개 이사국들의 합의로 북한 인권 결의안이 채택됐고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가 설립됐습니다. 이는 국제사회에 북한 인권에 대한 관심과 해결 의지가 커지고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유를 찾아 북한에서 서방까지 긴 여정을 달려온 Shin Dong-hyuk 씨의 이야기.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유의 소중함을 일깨워주고 그 기본적인 자유조차 누리지 못하고 있는 북한 동포들의 참담한 현실에 관심을 갖고 개선을 위한 방법을 찾게 합니다. 뉴스매거진의 기획특집 247, 14호 수용소 탈출 Shin Dong-hyuk 오딧세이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